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2022년 7월 14일 목요일입니다. 하나님을 기다리고 기다립니다. 주님과의 첫 만남을 기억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아름다운 동행을 하겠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새날이 올 때까지 끝까지 이 믿음 흔들리지 않기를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해 봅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30장 21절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오른쪽으로 치우치든지 왼쪽으로 치우치든지 네 뒤에서 말소리가 네 뒤에 들려 이르기를 이것이 바른 길이니 너희는 이리로 가라 할 것이며. 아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죽고 깊은 절망과 낙심 가운데 있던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의 상심하고 두려운 마음을 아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아멘. 여호수아 1장 9절의 말씀입니다. 불안하고 막막한 마음에 얼마나 힘이 되었을까요? 모세 뒤만 따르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처럼 든든하고 힘이 되는 말씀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 힘으로 광야를 넘었고 약속의 새로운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 수 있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에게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친히 스승이 되어서 네 뒤에 일러줄 것이다. 어디로 가야 하는지. 우로도 좌로도 치우치지 않도록 길잡이가 되어 바른 길로 걷게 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주님 주신 말씀이 길잡이입니다. 늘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이 길이 바른 길이니 이리로 가라. 좁은 길이지만 기쁨을 가지고 담대히 가라. 주님의 말씀을 길동무 삼아 올곧게 걷겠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참 진리의 길을 걸어가도록 지켜주시길 기도합니다. 주님과 함께 가는 길에서 만나게 되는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유혹도 물리쳐 주님을 향한 마음을 지키고 온전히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좋은 기도문은 손양원 목사님의 헌신의 기도입니다. 저는 과연 하나님 아들의 영광 이외에 다른 무슨 영화를 위하는 자가 되지 말게 하소서. 진심으로 오직 내 주님의 영화만을 위하여 제 것을 희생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소서. 저라는 인간 자체는 제 집을 위하여, 제가 사랑하는 교회를 위하여, 대한의 기독교회를 위하여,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하여 저 자체는 녹아지고 썩어지고 낮아지고 죽어지는 희생 자체가 되게 하소서. 저의 가족을 위하여 제 일신을 희생하는 사랑의 사람이 되고, 저의 교회를 위하여 저의 일신 일가를 희생시키는 사랑의 사람이 되고, 저의 나라를 위하여 저의 일신 일가 일교회를 희생시키는 사랑의 사람이 되고, 내 주를 위해 일신 일가 일교회 일국가까지 희생하고 우리 만국 만민의 하나님을 위하여는 모든 일체를 희생하는 사랑의 사람이 되고 싶나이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말씀의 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